오늘 원태인 선발 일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뭐 상대의 레벨을 떠나서 국제대회에서 6이닝 6K 무사사구 무실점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 오늘 원태인 선수의 피칭 얘기 좀 해주시죠.
뭐 어차피 부담이 많았을 거예요. 근데 사실 어제도 원태인이냐 박세웅이냐 하다 이제 박세웅 카드를 꺼냈고 그만큼 원태인 선수도 후반기에 계속 컨디션이 좋았잖아요.
네. 그렇죠.
삼성에서부터 좋았고 사실은 원태인 선수가 올 초 조금 안 좋았고 wbc 때 좀 안 좋았지만 결국은 페이스를 또 찾았고 또 결국은 이 중요한 경기에 본인의 진가를 또 드러냈습니다.
뭐 속구야 뭐 말할 것도 없고 오늘은 또 슬라이더도 기가 막혔습니다.
예. 예, 이게 후반기에 삼성에서 보여준 그대로의 모습. 사실 후반기에는 거의 다 퀄리티 스타트하면서 2점 이상 안 주는 모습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결국은 뭐 오늘 원태인 선수가 잘 막아줬기 때문에 또 이거 초반 힘겨루기에서 우리가 우위를 점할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봅니다.
원태인의 경우 이렇게 되면은 정말 지난 홍콩전부터 그렇고 호투를 계속해서 국제대회에서 차근차근 잘 해주고 있습니다.
네. 뭐 어쨌든 발판, 그렇죠. 박세웅 선수, 뭐 또 원태인 선수 발판을 많이 했기 때문에 내일 말 그대로 총력전, 이제 팬 <laughs> 여러분들도 얘기하는데 내일 마지막 한 방을 바라볼 수 있는 또 정말 아주 중요한 일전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라이브님 말씀대로 타선도 오늘 터져줬습니다. 선발 전원 안타 기록을 해줬어요.
이게 우리 팬들이 원하는, 예, <laughs> 이게 보고 싶었던 그런 경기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 우리 팬들이 바라는 게 뭡니까? 압승입니다. 압승. 근데 오늘 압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모처럼 좀 시원한, 물론 뭐 중국 맨날 말이 많았잖아요.
네.
근데 원래 중국은 예전에 중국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또 중국한테 예전 같았으면 8대 1로 이겼으면 당연한 게 느껴졌는데 오늘은 당연한 게 아니라 좀 속 시원한 느낌.
맞아요. 예. 네.
예.
중국이 일본을 또 잡았었기 때문에 경기 시작 전에 조금 좀 어려운 경기가 되진 않나 걱정 아닌 걱정을 조금 했었는데 다행입니다.
예. 그리고 대만하고도 4대 1이었어.
예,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그러니까 다 뭐 일본도 잡고 대만과도 박빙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보다시피 또 우리 백호, 뭐 김주원 선수는 말할 것도 없고 백호가 또 한 방 쳤기 때문에 결국은 큰 경기에서는 홈런이거든요.
그렇죠.
기세 싸움은 큰 장타가, 제가 이제 아까도 보면서 잠깐 강백호 선수는 2루타 홈런을 쳐줌으로써 팀의 활력을 불어넣어줘야 될 선수인데 그걸 오늘 해줬습니다.
네. 강백호가 오늘 홈런 포함 3안타였고요.
예.
김주원 선수는 이번 대회에서 우리나라 선수 가운데 홈런이 가장 많습니다. 홈런 2개, 김주원 선수가 또 오늘 선제 투런 홈런 만들어주기도 했었고요.
그 선제 투런의 힘이 굉장히 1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점수를 낼 수 있었는데 문보경 선수의 잘 맞은 공이 잡히면서 야, 이게 모든 팬 여러분들이 야, 오늘 또 약간은 한 10% 정도 불길한 예감?
네. 예.
근데 2회에 그 시원한 한 방을 침으로써 정말 어떻게 보면 아, 이거 오늘은 쉽게 이길 수 있겠다. 야구가 이런 게임입니다.
그렇죠.
<laughs>
일단 오늘 우리 선수들이 16안타 8득점 만들어내면서 방망이를 달궜고요. 그렇다면 이제 마운드 운용에서의 약간 어떻게 가져갈지가 관건이 될 텐데, 일단은 알제이님 곽빈 담증세 관련해서 회복되는 게 문제다 짚어주셨는데, 곽빈 담증세가 지금 회복 상태가 또 관건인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내일 결국은 곽빈 선수밖에 없는데 이제 걱정되는 거는 약간 부상을 입었다 나오면 그러니까 물론 뭐 미세한 부상이었겠지만 과연 그걸 이제 부담감을 얼마나 몸에 약간 어떤 무리가 있을 때는 약간 생각을 하고 올라오느냐 아니면 완전히 틀고 올라오느냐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뒤에 바로 붙어가지고 뭐 선수들이 굉장히 이제 짧게 짧게 이제 내일은 뭐 틀어막는 총작전으로 가야 되는 거죠.
예. 예. 네. 까망천사님이 저보고 임용수 캐스터 20년 전 모습 같다고.
아, 그래요? 뭐 <laughs> 20년 보셨나요?
<laughs> 20년 전에 아마 제가 비슷한 시기에 그때 농구하셨던 거로 기억하는데, 임용수 선배가.
아, 그래요?
아무튼 예, 감사드리고, 마운드 얘기를 조금 더 가져가 보자면 아무래도 원태인은 못 나올 것 같고, 그저께 던졌던 박세웅 빼고는 전원 출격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물론 지금 풍부합니다. 사실 자원은 오늘 봤듯이 뭐 장현성 선수도 있고 문동주 선수도 있고 뭐 굉장히 자원은 풍부하니까 선발을 내고 그 뒤에 결국은 뭐 내일 4점 싸움?
네. 예. 네.
예. 4점 안에서 결정이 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결국은 4점은 나야 돼요.
그렇죠.
결국은. 예, 그렇기 때문에 4점을 안 주고 4점을 내는 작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투수들이 어떻게 몰아붙이고 그리고 우리가 선취점 뭐 빨리 언제 뽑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일단 아무래도 서력을 해야 되는 매치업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예.
대만에게 일단 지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결승에서 재대결 펼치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에 서력할 것 같아요.
네.
예, 왜냐면은 뭐 물론 뭐 1차전 졌지만 또 우리 선수들이 좀 깡이 좀 있거든요.
예.
예, 깡이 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뭐 우리나라가 원래 맨날 뭐 저기가 상대는 사회인이 나왔네 뭐네 하지만 결국은 어린 친구들이지만 우리가 프로가 나갔기 때문에 한번 졌기 때문에 그리고 그 습득력이 굉장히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천재적인 선수들이 나갔기 때문에 이 벌써 그 데이터가 들어갔고 습득을 했기 때문에 뭐 내일은 박빙의 승부지만 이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대만 선발이 또 저번에 한국전에 나왔던 그 왼손 투수가 나올지 민영 안님께서 궁금해하고 계신데, 뭐가 더 좋을까요? 그 선수를 다시 만나는 게 더 좋을까요? 아니면 다른 선수를 만나는 게 좋을까요?
뭐 대만 감독이 똑같은 거 생각을 할 거예요.
눈에 그러니까요.
근데 오른쪽 투수가 좋은 투수가 하나 있고 왼쪽인데 저는 무리하지 않고 또 나왔던 투수가 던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
예.
이미 한번 통했던 그런 어떻게 보면 한국전 좋은 기억이 있는 선수가 한 번 더 중용이 되지 않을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대회 기간 짧잖아요.
네.
짧은 턴에서는 좋은 선수가 좋은 기량을 계속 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또 새로운 선수에게는 약간 어떻게 물음표에서 모험을 또 승부를 해야 돼요. 이게 야구가 굉장히 어려운데 또 우리 또 주력들이 또 좌타자들도 잘 치는 지금 현재 타자들이 좌타자들이 많기 때문에 좌투수가 다시 올라올 확률이 좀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네. 망고님 말씀도 일리가 있죠. 다시 나오면 일단 우리 선수들 눈에는 이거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공략하는 데 수월할 수도 있을 테고, 참 야구가 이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제 상대가 그렇게 나오면 아까 얘기했던 저희는 프로 선수들이기 때문에 적응력이 빠르기 때문에 훨씬 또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죠. 정말 내일 경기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이 갈수록 일단 적응을 해 나가고 있고, 네, 마운드에 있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기대가 돼요.
이게 어떻게 보면 젊은 선수들, 예, 선수들이 한번 분위기를 타고 감을 잡고, 그러니까 국제대회에서 새로운 유형의 투수들 굉장히 적응하기 힘들었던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또 깨부수고, 또 여기 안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 젊은 선수들인데도 약간 이게 베테랑이라고 좀 하기에는 뭐하지만 또 강백호 선수도 연륜 약간 좀 겪어본 선수와 안 겪어본 사이에 또 그 안에서도 신구 조화가 있습니다.
예. 네. 그쵸. 그렇죠. 예.
또 전혀 전혀 생짜로 나오는 선수들이 있고, 그래도 국제대회 한 두세 개 이상은 나가면서 또 연륜이 쌓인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끼리 또 소통하면서 잘 어우러지면 이게 또 한국 야구의 미래니까요.
맞습니다. <laughs> 네. 예. 맞습니다.
내일 아무튼 기대됩니다. 예.
내일 까망천사님 강백호 다시 4번 가나요? 일단 타격감을 오늘 홈런 포함 3안타로 회복을 했는데 이 선수를 몇 번을 배치시킬지.
네. 그러니까 이게 왼손 타자, 왼손 투수가 올라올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1번부터 시작해서 왼쪽들이 많잖아요.
예.
그래서 뭐 다시 한 5번 정도 갈 확률도 있고, 이제 내일 타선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내일 볼 게 진짜 많네요. 내일 저녁 7시에 일단 야구 결승전, 그리고 9시부터 축구한다고 하네요.
<laughs> 예. 예, 축구 결승전.
결승전 역시. 야, 저 9시에는 우리가 좀, 아, 야구는 이제 됐다. 금메달 땄다. 마음 편히 축구 보자.
예.
이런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는 시간이네요.
그렇죠. 또 채널 왔다리 갔다리 하게 만들지 말고 좀 한 5대 0 정도, 5대 1 정도, 6대 1 정도 쭉 가면 뭐 그냥 가볍게 채널 이제 갔다가 쭉 보다가 한 번씩 넘어와도 되니까.
9시면은. 예. 네. 맞아요. 네.
예, 내일 하루는 데이가 아주 좋은 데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민영아님이 오늘 주심의 존이 좀 바깥쪽이 너무 태평양이었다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시는데 덕도 좀 봤어요?
그렇죠. 덕도 보고 물론 뭐 이렇게 실도 있지만 오늘은 주심이 그래도 대체적으로는 예, 좀 아니 눈 감고 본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조금 그래도 심판이 그래도 많이 수준이 올라왔고 또 중국전 했는데 너무 또 너무 편파적이지도 않았다.
예.
예, 그 정도 그렇게 생각됩니다.
최 의원님은 국대 해보셨냐고 물어보시는데.
예, 저는 흑대만 하고 국대는 못 해봤습니다.
<laughs>
<laughs> 아직 한번 했습니다. 예, 근데 예, 국대는 저희 때는 프로 선수들이 국대 나가는 게 없었습니다.
한번 하셨어요?
예, 그래서 예, 저는 아마추어 때 야구를 못 했고요.
그렇죠. 그 시기에는.
프로 와서는 국대가 이제 저희는 프로 선수들이 국가대표로 뽑히는 그런 대회들이 없었기 때문에 뭐
오늘 마무리 고우석에 대해서도 한마디 해주시죠. 전광판 저희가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예, 162km, 그 뭐 약간의 편차가 있겠지만 저는 안 그래도 이제 보면서 얘기했습니다.
예.
야, 우리 우석이는 왜 잘하는데 안티가 많을까? <laughs> 저렇게 160 몇 킬로 씩씩하게 던지는데 왜 박수 치는 사람보다 안티가 많을까라는 좀 아이러니죠.
맞습니다.
아이러니한데 우리도 야, 고우석 선수 같은 투수를 보유했다는 건 굉장히 자랑스러워 해야 됩니다. LG 트윈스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그래서 굉장히 오늘처럼 좀 씩씩하게 던져준다면 고우석 선수는 좀 정말 함부로 칠 수 없는 공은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좀 오늘처럼 오늘 어떻게 보면 한 2년 전에 마무리 투수의 그 모습으로 나왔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모습을 좀 꾸준하게 유지하기를 저는 바라겠습니다.
스피드건에 대해서 스피드건의 이 신뢰도 이슈가 조금 있는데 <laughs> 그래도 가장 빠른 구속을 던진 건 맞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예, 씩씩하게 자신의 폼을 또 회복하고 있는 고우석 선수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4, 5km 정도 본다면 오늘 156 정도로 나왔잖아.
그렇죠.
162가 찍혔으니까요. <laughs> 예.
네. 보통 KBO에서 찍히던 것과 비교했을 때 플러스 한 5, 6 정도는 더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초반에 태국이랑 할 때 많이 한 5, 6km 안 나온다고 했으니까 중국 특유의 조작을 하는데 좀 잘못 조작했나 봐요.
네.
이게 너무 넘어가서 지금은 5, 6km. 예.
네.
중국은 마음대로 뭐 모든 기계를 마음대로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4, 5km 안 나왔는데 막 왜 이래 키로수가 안 나와?
네.
그러니까 잘못 돌려서 지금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 한 3, 4km 이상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고우석이 제일 빠른 공을 던졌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내일 또 기대를 하게 됐고, 박영현이 또 우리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줬었단 말이죠.
예. 예. 그렇죠. 박영현 선수도 시원시원한 공으로 어제 또 뭐 마무리를 지켜냈고, 그 지켜냈기 때문에 오늘 또 어떻게 보면 충분한 점차에서 고우석이 올라와서 자신감을 찾았기 때문에 내일 일본 그 대만전은 더 나갈 수 있는 선수들이 좀 풍부해졌다.
예. 그렇죠. 네.
모든 선수들이 자신감을 얻고 상대하기 때문에 조금 앞 경기하고 조금 다른 경기 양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라이브님 말씀대로 고우석 볼 좋은 날에는 157, 158도 찍죠.
예.
예.
그러니까 4km 딱 보면 <laughs> 딱 162가 지금 예, 오늘 공 좋았습니다.
예.
아무튼.
박영현은 자신의 우상이라고 밝힌 오승환 선수처럼 그와 맞먹는 돌직구를 또 국제대회에서도 뿌려주고 있고, 일단 8회, 9회 안정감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예.
그 전에 우리 타자들이 좀 많이 뽑아줬으면 좋겠어요, 점수를.
그렇죠. 결국은 내일은 뭐 내일 또 결국은 장타 싸움이라고 봐요.
예.
예, 그래서 결국 물론 빠른 투수의 공, 아주 구위가 좋은 투수의 공을 뭐 많은 안타를 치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스팟에 제대로 걸렸을 때 넘어갈 수 있는 타자들 우리가 많습니다. 보유하고 오늘 뭐 윤동희 선수부터 시작해서 김주원 선수, 강백호 선수 뭐 다양한 선수들이 홈런을 쳤기 때문에 그 한 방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홈런을 칠 수 있는 선수들이 쳐내주면서 이제 맛을 또 봤단 말이죠.
예,
어떻게 보면 이 대만과의 금메달 결정전, 결승전에서를 위해서가 아니었나 싶어요. 아무래도 오늘 또 선발 전원 안타로 방망이를 달군 우리 대표팀이기 때문에 내일 또 기대가 됩니다.
예.
라인업 변동은 어떻게 보세요? 있을까요?
뭐 어느 정도 간단하게는 있겠지만 큰 변동은 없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이 분위기 좋을 때 그대로 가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laughs> 이 징크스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뭐 쭉 뭐 양말도 이겼을 때 신은 양말을 안 벗듯이 좀 약간은 뭐 감독에서 한두 명 마지막 하위 타선의 어떤 그런 건 있겠지만 중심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분위기 좋은 타선을 그대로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쵸. 네. 문보경 얘기 또 까망천사님께서 해주고 계시는데, 문보경이 오늘 공격에서도 2타점 적시타를 비롯해서 1루 수비를 보는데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예.
그리고 사실은 좀 못하지만 그래도 오늘 마지막에 또 좋은 타구도 보냈고 어제도 그랬고 사실은 잘 맞았는데 좀 정면으로 간 타구가 많았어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타순을 강백호와의 어떤 건 있겠지만 또 강백호 선수가 6번에 있을 때 잘 쳤기 때문에 또 기대 안 할 때 쳐줘야 또 <laughs> 이게 또 괜히 또 올려가 기대하고 있는데 못 치면 또 한 사발이 먹거든요.
예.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예, 한 사발이 큰 사발로 먹기 때문에 좀 그냥 6번에서 또 그냥 좀 배치하고 문병호 선수가 5번을 계속 쳤기 때문에 그 5번에 조금 더 적응이 돼 있기 때문에 그대로 가는 게 저는 맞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한 사발이 먹죠. 예. 네. 문보경 선수가 또 선발 전원 안타의 마지막 퍼즐을 또 맞춰줬기 때문에 내일도 기대를 해보고, 강백호 선수도 6번으로 조금 타순이 조정이 돼서 내려가 있는데 여기서 또 컨디션을 또 회복해줘서 좋은 타격 보여주고 있고 기대가 됩니다.
예, <laughs> 예, 예.
또 윤동희 선수가 또 국제대회에서 안타를 이렇게 꼬박꼬박 때려줄 줄은 몰랐어요.
좀 완전 이번에는 모든 게 신의 한 수가 윤동희 선수라고 할 정도로 마지막에 이의리를 왜 윤동희로 바꿨지라고 했던 사람들한테 <laughs> 갑자기 이 중심 타선을 치면서 이끌고 가는 게 지금 이 어려운 걸 해결하는 게 어떻게 보면 윤동희 선수 정말 약관 첫 뭐 롯데에서 어떻게 보면 첫 주전자를 꿰차고 첫 국대의 마지막 하루 사이에 <laughs> 나왔던 이 선수가 야 정말 이 정말 대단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맞습니다.
정말 제가 봐도 예.
맞아요. 프로 두 번째 시즌에 윤동희 선수가 이렇게 이대호 선수의 후계자 소리를 들을 정도로 국가대표용 타자가 돼 있습니다.
<laughs> 예.
예.
근데 사실 맞는 게 이렇게 한번 올라가잖아요.
네.
그럼 굉장히 쭉 갑니다. 한 7, 8년 이상은 뭐 정말 경부고속도로 타듯이 쭉 원래 이게 한 단계 올라서기가 힘들어 그렇지 프로 선수들이 한 단계 올라서면 몇 년은 쭉 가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윤동희 선수가 지금 국내에 이어서 국제대회까지 이렇게 한다면 정말 말 그대로 잘해서 금메달 따면 또 탄탄대로가 더 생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럼 롯데에서 <laughs> 정말 한 10년 쭉쭉 깔 수 있는 또 그런 발판이 됩니다.
그러네요. 이렇게 막차 타가지고 진짜 그야말로 탄탄대로를 걸을 수 있게 또 윤동희가 자신의 길을 잘 닦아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저도 궁금한 게 윤동희 선수가 그러니까 어디까지 성장할까?
네.
그거 보는 재미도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불과 고졸 2년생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그러면 우리도 정말 일본이나 다른 뭐 미국처럼 정말 약관의 나이의 선수들이 뭐 트라웃도 그랬고 일본 같은 뭐 정말 20몇 살들이 뭐 치고 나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 선수가 어디까지 성장할까를 보는 재미가 있었는데 또 윤동희 선수 모처럼 나온 또 오른손 타자 <laughs> 계속 왼손 타자들이 이끌던 우리나라의 오른손 타자가 나서 그거 보는 재미도 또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윤동희 선수의 성장을 위해서 내일 또 승리가 대단히 중요할 대목이 될 텐데 응원하면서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러면서 오늘 경기까지 살펴봤고요. 오늘 경기 또 좋았던 점은 4사구 허용도 없었고 에러도 없었다는 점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일단은 인조잔디 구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바운드가 우리가 흙구장에서 많이 했잖아요.
네. 네.
거기에 비해서 좀 편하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송구 에러만 없으면 에러는 이제 바운드 에러는 거의 안 하는 게 좀 유리한 거고 제일 중요한 건 사사구가 없다는 거죠.
네.
예, 그거는 굉장히 우리가 이제 내일 경기로 넘어간 데서 투수들이 그만큼 자신 있게 더구나 장현석 선수도 이제 고등학교 선수인데 올라와서 점수 실점은 했지만 그 친구도 사사구가 안 준다는 점을 보면서 아, 이제 우리나라가 좀 이 젊은 선수들이 굉장히 뚝심이 세다.
맞아요. 맞아요. 씩씩하게 잘 던졌습니다.
예, 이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맑은 공기님 오늘 11시에 할 줄 알고 엄청 찾았었다고 <laughs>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예, 그래도 이렇게 기분 좋게 또 리뷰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입니다.
네.
예.
그럴 줄 알고 저는 11시부터 인천에 와 있었습니다. 와 있기는. <laughs> 찾으실 것 같아가지고 일단 대기는 하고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기분 좋게 승리를 따냈다는 소식, 그리고 내일 대만과 오후 7시죠. 결승전 이제 금메달을 놓고 맞붙게 된다는 소식까지 전해드리면서 오늘 중국전 리뷰는 여기서 줄이도록 하고, 예,
7시입니다. 예. 예, 오늘 생각보다 보따리가 많아서 좀 초반에 원래 이제 프로야구 가고 야구 가는데 오늘 이 보따리 풀라고 11시에서 지금 4시로 옮긴 겁니다.
그렇죠.
예, 뭐.
피디님이 지각하신 거 아니냐고 하시는데, 예, 오늘 아무래도 이제 중국전을 리뷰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예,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예, 어제 저녁에 전화 왔습니다. 내일 4시로 바꿀 수 있냐고 이렇게 해서, 예.
<laughs> 중국전 때문에 이기고 하자고, 예.
이만큼 저희는 좀 디테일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많은 재미난 얘기를 주기 위해서 중국전 전에 하는 것보다 중국전 끝나고 하니까 이렇게 대화가 훨씬 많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오늘 조금 이제 늦춰서 저희가 다 보고 이제 들어왔습니다.
예. 곽빈 선수도 컨디션 회복했으면 좋겠고, 윤동희 선수도 내일도 안타를 뻥뻥 쳐내면서 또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